4월 18일 장마감 했는데요. 4월 18일에 골든크로스 나온 종목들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적자가 아닌 기업 그리고 시총이 1000억 이상인 기업들 한번 뽑아 보니까 5개 정도가 나왔습니다. 성신양회, 동방, 신원, 모나용평, 삼익악기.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한번 해볼까 합니다. 성신양회는 이제 시멘트 기업이고 시총이 2270억, PER가 5.17, ROE가 8.21. 그러니까 이제 적자가 아니니까 이 자기 자본 대비 그 ROE가 이익이 플러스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주가 PER라는 것은 이제 그 주가 수익 비율을 말하겠죠. 이익 대비 그 주가가 적절한가라는 것을 보는 것이고요. ROE는 이제 자본 대비 그 적절한 이익을 내고 있느냐라는 것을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방은 물류운송기업이고 시총이 1266억, 신원은 패션 1613억, 용평리조트, 모나용평, 삼익악기 이게 돼 있어요. 자, 이 네 종목의 다섯 종목이죠. 다섯 종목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성신양회 지금 뭐 건설주 저기 세종시 이전, 행정수도 이전 그걸로 지금 건설주들이 좀 뜨고 있죠. 그죠? 22% 상승했죠. 22%. 자, 그런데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이 윗꼬리하고 아랫꼬리가 굉장히 길게 나왔죠. 그리고 몸통이 길게 나왔습니다. 이 몸통이 길다는 얘기는 시가와 종가의 차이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즉 매수세와 매도세가 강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가 모두 길게 나왔다는 얘기는 매수와 매도가 서로 충돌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인 경우에서 이런 긴 꼬리가 나올 경우는 고점에서 매도가 일어난다는 얘기고, 그러면 주가는 그 조정 상태로 접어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하락 추세에서는 오히려 이제 이 아래 윗꼬리 긴 경우는 이제 반등을 모색할 수 있고, 횡보 추세에는 방향성을 탐색할 수 있는데, 지금은 상승 추세에서 아래꼬리 윗꼬리 길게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릴 가능성이. 그래서 좀 장중에 조금 반등하면 빨리 팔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MACD 자체도 상당히 지금 저거 됐죠. 그죠? 높게 300 정도 돼서 과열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열 국면. 뭐 이 후행 span은 상당히 지금 좋죠. 그죠? 우리가 후행 span이 일반적으로 이 봉 차트 위에 있어야 되거든. 그죠? 그러면 주가가 상승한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게 봉 차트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은 맞죠. 그죠? 그래서 보통은 후행 span이 일봉을 상향 돌파 시에 매수하고 하향 이탈 시에 매도한다. 이게 이제 공식인데, 후행 span이 지금 일봉을 돌파를 했죠. 그죠? 네, 돌파를 했으니까 이걸로 보면은 이제 매수가 맞는데 지금 22% 이게 좀 과열됐단 말이죠. MACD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매도 관점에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동방요. 자, 동방은 지금 75로 이 MACD 시그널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올라가고 좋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폭이 굉장히 넓다는 얘기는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는 그런 게 강하죠. 그런데 성신양회와 마찬가지로 윗꼬리 아랫꼬리 길게 만들었는데 이 꼬리 길이가 그것보다는 좀 적고요. 이 몸통도 아주 긴 몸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신양회보다는 조금 좋은 모습을 좋다. 차트 모양이 좋다. 그리고 후행 span도 지금 일봉을 넘었거든요. 이렇게 후행 span이 일봉을 상향 돌파 시에 매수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요 검정색 선이 기준선이거든요. 기준선이 지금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기준선이라는 것이 이제 전체적인 어떤 추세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기준선이 이렇게 상승한다 그러면 주가도 상승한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준선이 먼저 움직이고 전환선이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죠? 이 검정색 선이 기준선이고 빨간색 선이 전환선이거든. 그 기준선과 전환선이, 기준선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전환선이 기준선 따라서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성신양회 보다가는 차트 모습이 괜찮고요. 좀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좀 가열됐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가열됐다 보기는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신원 한번 봅시다. 신원이죠. 이거 50이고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이 구름대를 뚫었어요. 그리고 후행스팬이 일봉을 완전히 넘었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이 보라색이 후행스팬이거든요. 요게 일봉 위에 있어야 돼요. 그죠? 일봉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검정색 선이 기준선이고요. 전환선이 빨간색 선이니까 전환선도 완전히 넘었죠. 그리고 구름대도 뚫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못 말리는 상승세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 세 개, 두 개 봤죠. 성신양회 동방, 그 다음에 이 신원인데, 신원이 제일 좋아요. 지금 차트 모양은. 그죠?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는 이제 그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변곡점 통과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행스팬 1과 2가 있는데요. 여기 선행스팬 1, 1, 2가 있죠. 그죠? 우리가 보통 선행스팬 1은 단기나 중기적인 흐름을 말하는 것이고요. 선행스팬 2는 중장기적인 흐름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선행스팬 2가 이렇게 여기 선행스팬 2죠. 이거는 이제 중기적인 어떤 장기적인 어떤 흐름이고, 선행스팬 1은 이제 중기 단기적인 흐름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제 선행스팬 1이 선행스팬 2 위에 있어야 돼요. 선행스팬 1 값이 더 2보다가 더 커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 보시면 지금 선행스팬 1이 노란색이잖아요. 그죠? 오렌지색. 요게 지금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오렌지색. 선행스팬 2가 청색이죠. 그러니까 이 오렌지색 선이 완전히 이렇게 뚫고 올라가야지만 상승 모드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구름대를 막 뚫고 상승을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좀 지나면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모나용평요. 요거는 이제 이 100 정도가 됐죠. MACD가 좀 과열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준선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내려갔다 횡보를 하고 있고, 전환선은 이제 이 기준선보다가 먼저 움직이는 거죠. 전환선이 일단 먼저 이렇게 돌죠. 돌면은 이 빨간색 선이 전환선이거든요. 주가가 상승으로 접어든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준선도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상승 모드로 이렇게 바뀐다. 지금 검정색 선도 전환선이 먼저 움직인 거지 지금요. 예, 그리고 이 후행스팬도 일봉을 이렇게 넘었어요. 그죠? 일봉을 넘었고, 그래서 좋다 이거지. 그리고 구름층도 뚫었어요. 구름층도 뚫었고, 그래서 이것도 좋은 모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MACD 시그널이 한 100 정도가 됐기 때문에 조금 조정할 가능성은 있다. 약간 과열로 보여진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삼익악기 마지막이죠. 삼익악기입니다. 아, 요거는 조금 아직 멀었어요. 그죠? 이 구름대 속에 이렇게 갇혀 있거든 아직까지. 예, 구름대. 근데 전환선 자체가 이렇게 지금 돌고 있어요. 빨간색이. 이게 그 구름을 넘으려고 이렇게 시도는 하고 있는데, 예, 이제 여기서 좀 주가가 이렇게 꺾이죠. 그죠? 시그널 30에서 꺾이고 있다. 그래서 일단 골든 크로스는 만들었지만 워낙 구름층이 이게 두껍기 때문에 좀 상당히 어떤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당장에 뭔가 치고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든다 이거죠. 그죠? 예. 그래서 성신양회는 지금 단기 좀 과열됐기 때문에 성신양회하고 지금 삼익악기 요 두 개는 일단은 빼고요. 그리고 모나용평도 이게 100이기 때문에 좀 빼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좀 과열됐거든요. 그리고 이게 뭐 특별한 어떤 리조트가 뭐 특별한 그게 뭐 재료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추천한다면 이 신원하고 동방이 조금 두 개가 그나마 좀 좋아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5개 종목의 시총하고 PER, 그 다음에 좀 추천할 만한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